여기서 바로 뽑으면 될까요? 제가 갖고 있는데,
네, 다음도 살짝 뽑아주시겠어요?
네, 또 G열이네요. 네. G열의 육 번. 어디 계시죠? 아, 네.
G열의 육 번 어디실까요?
돌아가요.
어, 저희 현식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영화 이야기로 돌아오면 어, 세 분 모두 이제 바닷속 아까 이제 바닷속에 계셨던 그 장면도 연출해 주셨는데 어, 물속에 굉장히 오랜 시간 계셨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한 씬을 촬영하기 위해 보통 얼마나 오랜 시간 물속에 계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집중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원래 이, 그러니까 뭐 다이, 스쿠버 다이빙이라는 거는 정확하게 계산되어진 어 뭐 공기량과 수심대와 수온을 유지를 하면서 하거든요. 약속되어서 이번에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근데 저희 촬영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찌됐든 음, 어 뭔가 이렇게 안, 안 좋은 나의 몸, 우리들의 스태프들의 몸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통 사십오 분씩 촬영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걸 수심대가 낮아지면서 시간이 늘어나는 또 이론적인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깊게 들어가서 좀 깊은 데에서 좀 빨리, 어, 찍고 점점 점점 올라오면서 촬영을 했는데 저희 뭐 잠깐 잠깐씩 올라온 것도 있지만 한 두 시간씩 <laughs> 촬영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는, 그러니까 물론 건강은 합니다. 네, 그거, 그거는 무조건 지키는 게 원칙이었고, 네. 근데 그렇게까지 촬영을 하고 물속에 있을 수가 없는데 정말 저희는 그때 당시 때 열정 하나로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이쯤에서 오늘 이제 입장하실 때 관객분들이 이제 되게 성심성의껏 메시지를 남겨주셨는데 남겨주신 메시지와 그리고 질문들을 한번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요. 오늘 입장하신 분들 거의 대부분이 작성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추첨으로 하나씩 조금 뽑아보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 잘 뽑아보겠습니다. 네. To 현식 오빠, 뮤비 촬영 끝나면 제일 먹고 싶었던 음식이 뭐예요? 네, 음식부터 얘기해볼게요.
어, <laughs> 일단 그 팔라우에 저희가 총 며칠 있었죠?
네, 십 일 있었습니다.
십 일, 네, 십 일 정도 있었는데, 어, 그 영화에 나왔던 이제 뭐 제가 사복 입고 뭐 길에 이렇게 서 있던 장면들이나 뭐 등등 물속도 그렇고, 어, 장소 헌팅을 먼저 갔어요. 스태프분들 오, 오시기 전에 저희랑 또 감, 그 다른 피디님 한 분이랑, 어, 장소 헌팅을 위해서 갔, 갔었는데, 그때부터 저는 이, 어, 혼자 샐러드를 먹었고, 그 도움을 주셨던 거기 팔라우에 있는 리조트가 진짜 음식이 잘 나와요. 근데 감독님들은 막 짜장면, 막 탕수육, 뭐 짬뽕, 뭐 이런 거 첫날부터 막 그런 거 먹는데, 저는 옆에서 약간 고통을 즐기나 봐요. 약간 옆에서 그, 전 꼭 옆에서 샐러드를 먹고, 네, 그게 한 십 일 정도를 계속 그랬죠. 그리고 뭐 어떤, 어떤 때는 계란만 먹을 때도 있었고, 배 위에서 그냥 계란만 먹고, 네. 그래서 딱 다 끝나고 한국 오기 전날 그때 이제 고기를 구워 먹었는데, 하, 진짜 <laughs> 잊을 수가 없고, 약간 그 팔라우에 한이 남아 있어가지고 다음에 꼭 놀러 가서, 어, 촬영이 아니고 진짜 다이빙을 투어를 가서, 어, 실컷 진짜 원 없이 먹고 오는 게, 네, 제 한으로, 네, 남아 있습니다.
네. 다음번 팔라우에선 세 분 맛있는 거 꼭 같이 감독님이랑 피디님만 드시지 마시고 꼭 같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별로 맛 없었어요.
아, 네. <laughs> 또 드시고.
음식이 얼마나 잘 나왔겠어요.
억지로 먹었어, 억지로.
<laughs> 현식이가 갔는데 얼마나 잘 나왔겠어요, 음식이. 우리 다 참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도 뽑아볼게요. 네. 어, 다음 바다와 관련된 촬영을 할 경우 생각한 장소는 팔라우를 여행 목적으로 또 방문할 생각이 있나요?
팔라우는 일단 무조건, 어, 진짜 놀러 가, 가고 싶고요. 팔라우에 아직 가보지 못한 포인트들, 유명한 포인트들도 많이 있어서, 어, 또 그게 또 아쉬움도 남아 있어서 거기서 좀 즐겨보고 싶고, 보셨던, 어, 영화에서 보면은 그 만타 큰 가오리가, 대왕 가오리가 나오잖아요. 저희가 가고 싶었던 포인트를 못 가, 엄청난 파도를 만나서 원래 가려고 했던 데를 못, 못 갔는데, 어, 배를 돌려서 다른 곳에 내려가자마자 그 만타 가오리를 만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어, 뭔가 그냥 저희 계획대로 되지 않더라도 늘 되게 좋은 결과들이 다음에 있었어가지고, 네. 어, 질문과 좀 이- 동문서답이긴 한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꼭 가고 싶어요. 네, 팔라우.
네, 만타 가오리 고맙습니다.
아, 또 반- 만나고 싶어가지고 그 친구도.
<laughs> 다음, 아, 네. 사실 아까 질문 작성해 주셨던 것 중에 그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기억에 남는 물고기가 있나요? 이런 거 작성해 주셨던 분도 계셨었는데 그 만타가오리였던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더 뽑아볼게요. 어, 세 분께 질문합니다. 자신이 생각했을 때 고독에 잠식된 본인을 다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한테는 뭐 이미 다들 아실 것 같아서 네. 바다에 너무 아름다운 햇살이 비쳐가지고 네, 제가 깊은 곳에 있다가 네, 여러분 덕분에 저는 수면 위로 올라왔고 계속 지금 네, 행복하게 <laughs> 여러분의 햇살을 받으면서 있습니다. 네, 저는 진짜 제 고독을 이겨내는 방법이 네, 여러분인 것 같고 물론 뭐 제 옆에 소중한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네. 그치만 또 저는 스스로 고독을 위해서 갈 생, 고독에 다시 빠질 생각도 있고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네, 한번. <laughs>
고독에 잠식됐을 때, 예. 어, 근데 저는 되게 좀 되게 긍정적으로 밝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뭐 고독한 적은 사실 저는 많이 없는데 그럴 때마다 생각하는 말이 하나가 있긴 해요. 그게 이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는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 뭐 엄청 힘들 때에도 뭐 이것도 언젠가 지나가겠지 이 생각을 해버리면은 그거를 이겨내는데 고독함을 좀 벗어나는데 힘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나는 말이 예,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네.
네, 아, 저는 고독한 거를 이겨내는 게 굉장히 옛날에는 쉬웠거든요. 뭐. 근데 요즘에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게. 그래서 지금은 어, 물론 제가 영화도 극장에 혼자 가고 뭐 다이빙도 사실 뭐 현식이랑 여기 뭐 아, 아, 현식님이랑 준호님이 없어도 다이빙은 저는 혼자도 가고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해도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이 고독이. 그래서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는데 요즘에 제가 만나는 뭐 우리 뭐 현식 군과 현식님과의 크루, 그리고 뭐 준호와의 크루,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해소가 되는 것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그래도 저한테 좀 좋은 말을 많이 해주는 옆에서 지금의 저한테 진짜 가족같이 서슴없이 그냥 나를 위해서만 해줄 수 있는, 얼마 전에도 그런 말 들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그럴 때 그런 말들이 저는 엄청나게 이 고독 해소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 주위에 있는 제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주위에 이제 피디님과 현식님께서 계셔가지고 감독님이 절대 고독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오, 현식이는 최대 몇 분까지 숨참기 가능?
아, 네, 괜찮아요.
아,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무대 인사 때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뭔가 유영을 하거나 다른 연기를 하는 장면, 뭐 가라앉는 장면, 장면이나 그런 씬을 찍을 때는 어, 참기가 어려웠는데 제가 기타를 메고 마이크 앞에서 립싱크를 하니까 진짜 잘 참아지더라고요. 제가 물론 제가 정말 소리를 내면서 연기를 위해서 버블이 막 나오고 하니까 소리를 내면서 하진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제가 스스로 어, 마음속으로 노래를 부르니까 어, 잘 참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기했고 최대 몇 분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뭐 이 절 후렴을 다 참아, 다 참고 불렀고, 네. 근데 그러니까 이 절 후렴보다 더 긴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이 호흡기를 어, 뱉고 이제 감독님들이 저기까지 촬영하는 데까지 빠지는 시간까지 기다려야 되고 다시 감독 뭐 제 호흡기를 가지고 있는 분이 저한테 오, 오기까지의 시간까지 저는 계산을 해야 돼가지고 네. 그래서 진짜 이제 못 참겠다 할 때 그 수신호를 했었습니다. 네. 정확히 몇 분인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립 촬영을 할 때 숨을 너무 잘 참길래 제가 한번 촬영하다가 참아봤어요. 근데 <laughs> 참다가 후 뱉고 후 뱉고 또 한 번 참아가지고 후 두 번 참을 동안에 계속 립을 하더라고요. 예, 그 정도로 일반인 한 두 번 참을 정도 이상을 참아내더라고요. 네.
와, 대단하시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사실 부단한 연습을 하셨어도 되게 힘드셨을 시간일 것 같은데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저희 질문 남겨주신 거 마지막으로 한 장만 더 뽑아볼게요. 어, 네. 영화 배우가 된 소감은? 첫 주연의 상까지 받은 거 축하해, 멋져.
아, 뭐 아직 좀 어색하긴 한데 뭐 그래도 무대 인사 전국적으로 돌면서 조금은 <laughs> 조금은 편해진 것 같아요. 네. 어, 어, 어쩌다 보니 진짜 배우라는 타이틀까지 이렇게 달게 됐는데, 워낙 근데 어렸을 때부터 뭐 영화든 드라마든 영상 쪽을, 쪽에 관심이 많이 있었고, 어, 되게 뭐 사실 저는 뭐 연기보다는 이제 다큐멘터리 영화였지만 연기자 배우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영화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어, 존경하는, 되게 멋지다, 어, 너무, 어, 너무 대단하다, 그리고 그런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해왔었어요. 그래서 아, 제가 그냥 그런 영화인들 사이에 저도 이제 어, 발을 담궜다는 게 그냥 그것만으로 기분이 좋고, 앞으로 뭐 기회가 된다면 진짜 연기도 나중에 해보고 싶고, 저는 또 한 십 년 뒤에 또 최종적인 저의 음악적인 목표가 또, 어, 영화 음악 쪽에도 어, 관심이 있어서 영화 음악 감독도 해보고 싶고, 네. 다양하게 어, 뭐 배우뿐만 아니라 영화인으로서 많은 것들을 좀 앞으로 참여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나중에 영화관에서 현식님의 영화 음악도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거를 예전부터 꿈꿔왔는데 이번에 더 커졌어요. 그게 제가 만든 음악이 영화관에서 흘러나왔을 때 그, 그래서 제가 뭐 아마 그날 제일 행복하지 않았을까 생-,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음. 네. 그 영화 뮤직비디오의 스토리가 되어준 고독한 바다에 어, 끝내 찾아낼 거야 언젠가 <laughs> 쓰러져도 나는 믿으니까. 저는 이 가사가 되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어, 결국 끝내 찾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어, 그게 정확히 무언가였는지는 몰, 여러 가지였던 것 같아요. 뭐 진짜 제가 뭐 활동을 해오면서 뭔가 잃어버렸던 제 자신, 제 자아이기도 했고, 어, 그다음에 제 커리어, 제가 더, 더 좋은 사람, 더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한 것이기도 했고, 네. 그다음에 그냥 제가 꿈꿔왔던, 뭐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영화 음악에 대한 것도 언젠가는 또 다른 고독을 쫓아서, 네, 얻어야 되는 거라고도 생각이 들고, 네. 그래서 정말 많은 것들을 쫓았던 것 같은데 그거를 올해 정말, 아, 작년 콘서트 때부터, 네, 올해까지 다, 네, 진짜 다 찾아낸 것 같습니다. 네. 덕분에 진짜, 아, 진짜 여러분 덕분에 그 고독 속에서, 그 깊은 바닷 속에서 다 찾아내서 올라왔습니다. 진짜로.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연말에 어쨌든 영화관에서 제가 그려, 그렸던 가장 좋은 시나리오대로 모든 게 다 흘러가서 이렇게 연말에 어, 무대 인사도 하고 지브이도 하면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것도 네, 그중 하나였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불렀던 이 노래 가사처럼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쓰러지지 않고 끝내 미소 지으면서 찬, 찬란히 빛나는 날만 맞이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 사실 되게 용기 내서 그런 마음으로 한마디 슬쩍 불러봤는데 또 저만 부르면 조금 아쉽잖아요. <laughs> 네, 저는 한마디 불렀으니까 현식님은 두 소절만 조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목을 너무 안 풀었는데 잠시만요.
아!
아, <clears throat>
끝내 찾아낼 거야 언젠가. 쓰러져도 나를 믿으니까 고독이 또 밀려와 휩쓸려도 난 상관없어. Cause I know where to go.
감사합니다.
네, 현식님이 노래 불러주시니까 이곳이 영화 속 장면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어, 저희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조금씩 이제 준비해 와야 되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네. 어, 저 마지막 질문을 한번 드리면서 조금씩 마무리를 해볼게요. 저희 무대 인사 때 저희 직원분께서 세 분 무대 인사 양일간 중 하루의 착장이 약간 탑건 같아가지고 혹시 비행사 컨셉은 다음 작품 어떠신지 추천드린 적이 있었었는데 어, 더 영 맨 앤드 더 딥 씨의 다음 작품 컨셉으로 좀 기대해봐도 될까요?
음. 저는 굉장히 안전함을 추구하는 사람입니다. 네. 그런 제가 스쿠버 다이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정말 저는 안전, 진짜 안전, 안전, 안전이거든요. 그래서 어, 물속은 물론 자연도 있지만 제가 가고 싶은데 가고 이렇게 컨트롤이 될 것 같은데 저 비행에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안 배울래요. 네.
탑건은 안 되는 걸로 네, 알고 있겠습니다.
아, 네, 어, 이번에도 아름다운 바다를 보여드렸, 보여드렸다시피, 네, 어, 뭐 아직 뭐 정해진 건 하나도 없지만 되게 아름다운 자연과 또 음악을 담아내고 싶은 마음은 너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또 좋은 곳을 찾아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우주랑 바다랑 그리고 그 언젠가 감독님께서 용기 내셔서 하늘까지 다음 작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오늘의 시간을 좀 기록하기 위해서 단체 사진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모두 괜찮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수신호로도 괜찮아요가 이- 이거더라고요. <laughs> 많이 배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휴대폰 플래시 켜주시면은 저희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켜주시겠어요? 네, 아티스트 분들께서는 이제 관객분 등지고 앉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또 해봤는데 더 영맨 앤드 더 딥시가 기분 좋게 미소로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더 영맨 앤드 더 딥시 외치면 한번 해주시겠어요? 더 영맨 앤드 더 딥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 남성분께서 제 귀에 꽂히게 딱 네 라고 해주셨는데 어디 계실까요? 재밌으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세 분 이렇게 이 시간을 꽉 채워준 관객분들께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요 마지막 인사하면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어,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 저희 영화 정말 바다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들었고 정말 거장 권진모 감독님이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고, 예, 우리 바다를 사랑하는 대배우 임현식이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습니다. 두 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오늘 어, 여러분들 진짜 가만히 제가 오면서도 생각했는데 여러 자리들이 이제 연말이니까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 여러 자리, 자리들 중 또 뭐 또 다른 자리들 이렇게 있는데 그 자리들 중 우리 또 더 영맨 더 딥시 영화를 보러 와주시고 또 이 지부에 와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진심으로. 왜냐면은 아, 네. 그거가 좀 오면서 많이 차에서 느껴졌고요. 그리고 어 이 극장이 아닌 다른 거에서 이걸 볼 수 있는 거에 대한 계획은 저는 없습니다. 네, 그냥 이거는 극장을 많이 오라라는 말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그거는 뭐냐면은 이거가 지나면은 또 있겠지 또 있겠지라는 생각을 또 하실 것 같은데 이거를 저 뭐 혼자서만 지금 용기 내서 말하는데 없습니다. 없고 그래서 어 저도 그저께 봤을 때 너무 좋았는데 그냥 네, 아직도 못 보신 분 있으시면 진짜 한 번 더 추천을 해 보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 네, 저희 영화 진짜 아까 말했던 거장 만들어주고 배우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어, 제가 감사함을 너무 전하고 싶은데 이게 다 전해지지 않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쉽고, 그렇지만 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어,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어, 고독에서 네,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어, 너무 행복하게 더 멋진 사람으로 이렇게 어, 서 있, 서 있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어, 사시면서 어, 고독이 찾아오는 순간들이 있을 거고 또 스스로 고독해지기 위해서 저처럼 노력할 사람도 계실 텐데 어, 저는 여러분의 고독에 어, 늘 함께 있을 거니까 네, 제가 어, 여러분에게 뭐 할 수 있는 게 뭐 음악이나 뭐 무대나 그런 <laughs> 것들로 보답을 할 수 있으니까 네, 지금은 배우 임현식으로 인사드리지만 네, 가수 임현식으로서 더 좋은 음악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또 고독을 또 이겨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어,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려서 네, 다 제가 또 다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긴 시간 지브이 관객분들과 그리고 세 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오늘 주말 이제 시작되는 토요일 즐거운 시간 되셨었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 주도 영화는 상영하고 있으니까 현식님과 배우님과 어, 피디님의 말씀처럼 한 번 더 영화 관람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안전귀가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더 깊이 고독한 바다에
피디님 거예요. 피디님 거예요.
홀로 빠져.